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핫이슈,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을 둘러싼 한국 교회 압수수색 논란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마치 숙청 아니면 혁명 같다. 교회를 급습하고 미군 기지에서 정보까지 빼갔다 들었다. 이런 상황에선 사업도 할 수 없다. 발언은 순식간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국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된 겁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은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압수수색은 제가 지휘하는 게 아니라 국회가 임명한 특별검사가 독립적으로 집행하는 사안입니다. 또 트럼프가 지적한 오산기지 수색도 미군 시설이 아니라 한국 공군의 시스템을 확인하는 절차였다고 강조했습니다. 설명이 이어지자 트럼프 대통령의 태도도 바뀌었습니다. 아마 오해였던 것 같다. 정보기관에서 받은 보고가 잘못 전달됐을 수 있다. 상황을 한 발 물러서며 정리한 겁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는 한국 내 교회와 군사기지 수색에 대해 강한 우려를 드러냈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설명을 듣고 나서는 오해일 가능성이 높다고 선을 그은 셈입니다. 한미 정상회담 직전 불거진 긴장감 넘치는 논란, 과연 이후 어떤 여파로 이어질까요?